안녕하세요. 마인드 가이더입니다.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나요? 얼마 전까지 아시안컵 축구 때문에 굉장히 즐거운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요. 그 이후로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다툼 때문에 이슈들이 발생했고 그걸로 지금 많이 시끄러운 상황인데요. 마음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지금 처해 있는 마음이 어떤 것이고 어떤 에고를 정화를 해야 되고 마음 공부를 통해서 성장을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마찰은 그냥 단순한 선수들 간의 다툼이라기보다 이것을 확장을 시켜보면 세대 간의 갈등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할 때 이 선후배 사이의 갈등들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어찌 보면 MZ세대와 9세대 간의 살아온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겪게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강인 선수, 젊은 세대를 대표하는 선수와 손흥민 선수, 9세대라 보기에는 아직 젊지만 어쨌든 요 MZ세대와는 다른 세대, 조금 앞서 있는 이 세대를 대표하는 두 선수들이 어떻게 해서 이거를 서로 화합하고 조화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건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이강인 선수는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죠. 인정을 많이 받고 유능했기 때문에 오구오구 잘한다, 맞다 맞다, 네 말이 맞다 막 이렇게 해서 우월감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그러면 대접을 받고 대우를 많이 받고 그리고 뺏는 마음을 잘 썼을 거예요. 자기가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것은 거의 다 수용이 되고 내가 특별히 틀린 거 하는 게 없고 유능하기 때문에 조금 잘못해도 잘 받아들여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받고 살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경기 전날 늘 하던 탁구였지만 그때 그 상황에서 분위기와 흐름 같은 게 있잖아요. 그것을 손흥민 선수가 읽었을 거예요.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평소와 다르게 탁구를 치면서 이렇게 히히덕거리는 이 분위기 아니라 조금 분위기를 잡아야 되겠다, 이런 주장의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탁구 치는 걸 용인했지만 그날은 이건 아니지, 좀 차분하게 가라앉혀서 전술적으로 좀 뭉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필 그 주장의 마음을 모르고 이강인 선수가 막 이렇게 즐겁게 놀았겠죠. 그래서 이 주장이 분위기를 흐리는 것 같아서 저지를 하러 갔을 때 둘 사이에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강인 선수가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왜 이렇게 할까? 자기가 조금 과하게 저지를 했다 하더라도 일단은 주장이 하는 말이니까 여기서 굽혔어야 돼서 <laughs> 선배가 하는 데는 무슨 이유가 있겠지, 또는 조금 불합리하더라도 왜 이렇게까지 하냐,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선배 마음이 좀 신경이 쓰이냐 이렇게 먼저 물어볼 수도 있었을 거예요. 지금 마음이 많이 불안하냐, 그래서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을 이해를 했으면 여기서 분란이 크게 안 일어났을 거야. 그런데 아마 꼭 이겨야 되겠다는 손흥민 선수가 책임감도 무겁고 주장으로서 어깨도 무거웠고 그 전에 경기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경기를 해서 체력이 많이 다운된 상태에서 정신력으로 몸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이 해이해지면 안 되겠다는 그 일념하에 이 어린 선수들을 이렇게 좀 약간의 강압적으로도 제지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 당시에 서로 소통이 됐더라면 싸울 일이 없었는데 좀 감정적으로 감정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욱해서 분란이 일어났겠죠. 문제는 이렇게 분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laughs> 문제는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그 뒤에 해결들 때문에 일이 더 커진 거예요. 일단 나이가 9살이라 차는 형이에요. 형이고 주장이고 자기보다는 위에 있는 사람이죠. 그랬을 때는 이강인 선수의 이 조금 불량스러운 태도가 선배 많이 죄송합니다 또는 미안해요, 제가 이렇게 해서 경기 분위기를 흘려서 죄송합니다 라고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젊은 친구들끼리 편을 만들어 버렸어요. 편을 만들고 단체를 만들고 형 이런 식으로 형 뭐가 잘났다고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우리한테 그렇게 하는데 뭐 꼰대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오히려 바깥의 사람들은 <laughs> 국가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좋아하죠. 그러니까 손흥민의 편을 들면서 <laughs> 이강인이 오히려 역풍을 당한 거죠. 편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손흥민 선수의 편을 들어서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여기서 이제 이강인 선수가 조금 더 지혜가 있다면 이 상황에서 빠르게 전략을 바꿔야 됐어요. <laughs> 재빨리 손흥민 선수에 죄송하고 국민들에게 죄송합니다. 자기가 입장문을 발표를 하고 죄송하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대한 기대가 높았을 텐데 제가 그 기대에 못 미쳐서 죄송하다라고 빨리 이렇게 사과를 했으면 이 공은 이제 손흥민 선수에게 넘어가요. 그러면 손흥민 선수가 이 사과를 받아주냐 아니냐, 이제 손흥민 그래 후배가 저 정도까지 하는데 받아줘라 이렇게 될 건데 <laughs> 이 상황을 생각하지 못하고 또 이강인 선수가 변호사를 통해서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기 입을 통해서 소리를 낸 것이 아니라 변호사를 통해서 얘기를 해버리죠. 이러면 더 여론의 뭇매를 받게 되겠죠. 똑바로 사과해라. 너 왜 그러네? 인성이 왜 그렇냐. 이제 이강인 선수를 완전 매장하다시피 인성이 안 된 선수는 저리 가라. 실력 필요 없다. 우리나라는 인성이 우선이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세에 몰렸죠. 그래서 시간이 질질 끌면 끌수록 자기한테만 리스크가 생기기 때문에 빨리 자기 입으로 사과를 하는 게 맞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강인 선수는 굉장히 에고와 <laughs> 싸우고 있을 거예요. 내가 낸데 하고 살았어요. 내가 이렇게 인정 많이 받고 우월감을 느끼면서 살았는데 이강인 선수를 온 세상 사람들이 지금 미워하고 있잖아요. 너무 괴로울 거예요. 이 에고와 엄청 싸움을 하고 있을 건데 빨리 이 에고를 꺾고 사과를 하는 게 현명한 처사일 거예요. 형에게 그 상황에서 대들 때 약간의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형이 나 미워할 텐데 나 버림받지 않을까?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강인 선수는 그때 올라오는 이 두려움이 너무 자존심 상해서, 내가 이렇게 잘난 내가 이 두려움에 진다는 게 자존심 상해서 이 두려움을 무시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으로부터 버림받는, 크게 버림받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래서 여러분들 을의 마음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밑에 사람일 때는 을의 마음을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이 이 사람에게 미움받으면 괴롭잖아요. 두려우니까 좀 조심하고 을의 마음을 쓰고, 또 반대로 내가 윗사람이 됐을 때 밑에 사람이 또 나에게 이렇게 을의 마음 쓰기를 바라잖아요. 그래서 내가 강자가 됐을 때는 또 밑에 사람 품어주기도 하고 혼내키기도 하고 두 가지를 다 써야 되고, 내가 밑에 있을 때는 위에 사람에게 굽히기도 하고 이렇게 또 말씀을 공손하게 드리기도 하고 두 가지를 다 해야 되죠. 그래서 <laughs> 정말 사랑만 받고 살았던 이강인 선수가 자기의 에고를 이렇게 꺾지 못해가지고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을 수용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을 수용하게 되는 현실 상황을 겪게 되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이제 손흥민 선수도 에고와 굉장히 큰 싸움을 하고 있을 거예요. 쉽지 않을 거예요. 이 손흥민 선수의 마음도. 쉽게 말해 지옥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손흥민 선수는 을의 마음을 잘 쓰는 사람이에요. 아버지에게 그렇게 싫은 소리를 많이 들어도 늘 아버지의 말씀이 맞아요. 틀린 말을 하시는 거 하나도 없죠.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아도 아버지에게 숙이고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신과 다른 이강인 <laughs> 선수를 만나서 대적하는, 대드는 선수를 만나서 왜 이렇지? 이렇게 분별심도 올라올 거고, 왜 저렇게 할 수 있지? 라는 마음도 올라올 거고, 또 전 국민이 손흥민 선수의 편을 들어주니까 본의 아니게 나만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다는, 이렇게 쟤는 완전 미워해줬으면 좋겠다는 이런 뺏는 마음이 확 올라와서 이 또한 미움이거든요. 이 미움의 파도를 타면서 즐기는 마음도 생길 수도 있고, 또는 반대로 또 형이니까 참아라. 분별심으로 또 옳다 그르다 하면서 형이니까 더 넓게 써야지, 마음을 이해해야지, 용서해줘라, 이런 식으로 또 가야 하는 마음들이 나타날 거야. 그러면 스스로 안에서 또 그렇게 해야 되나? 압박감이 있을 거고 <laughs> 자기를 가야 하고 이렇게 좀 옳은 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마음과 상관없이 옳은 일을 반드시 해라, 흥민아 이게 옳은 일이니까 해라 라고 가야 하는 마음이, 가야 하는 에고가 올라와서 또 괴롭힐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미움의 상태에서 빠져 있을 거예요. 이 미움 상태를, 미움을 어떻게 다루는 건지가 손흥민 선수의 과제가 될 것 같아요. 요걸 잘 다뤄야지 손흥민 선수가 이제 지금 선수로서 시절이 남아있지만 이게 끝나고 지도자로서 갈 수 있는 길이 열릴 거예요. 이 상황을 잘 컨트롤하고 다스려야 돼요.
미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지혜로운 손흥민 선수의 능력이 발휘가 될 때입니다. 이것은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다뤄야 될지가 이제 손흥민 선수의 마음에 따라 달린 거예요. 뭐 사람들 조금 품어주라 했을 때 이때 그것이 옳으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굴욕감으로 이 이강인 선수에게 용서를 하거나 품는 척을 하게 되면 이것은 손흥민 선수의 에너지를 크게 만들지 못해요. 굴욕감이 원천이 돼서 이 양보하는 마음을 썼기 때문에. 그런데 자기가 마음을 굴욕감이 아니라 정말 이것이 옳다라고 본인이 확신을 하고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진 다음에 품게 됐을 때는 쭉쭉 뻗어나가는 미움을 다루는 힘을 쓰게 되겠죠. 그것은 손흥민 선수가 <laughs> 잘 고민해 보셔야 될 겁니다. 어떤 마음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갈지. 이것은 비밀이라서 <laughs> 말해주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손흥민 선수가 과연 어떤 마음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가야 될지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좋은 이슈를 가지고 여러분들 마음 공부에 대한 이야기와 접목시켜서 나눠봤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이가 마냥 어릴 때 을의 마음을 잘 썼었는지, 그리고 나이가 들었을 때 을의 마음을 쓰지 않는 후배를 봤을 때 여러분은 어땠는지, 그리고 이런 후배를 어떻게 끌고 갈 수 있을지, 선배의 마음이 지옥이 된 이 선배가 이 지옥의 마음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의 영상이 또 여러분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얘기로 만날게요. 안녕!